위해서 박수. 또 이번에 이 예술의 생애를 위해서 또 이 새로운 작품들을 이번에 이렇게 그리, 밤새 그려가면서 이렇게 여섯 작품을 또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리 김정희 집사님 정말 수고하셨어요. 또 우리 그 이 밤새 그 김승훈 집사님이 또 말리느라고 호흡 불어가면서 고생했죠? 예. 예. 좋습니다. 여기 사진이 이렇게 쫙 붙어 있으니까 예슬이 이제 표정들이 다 있네요. 보니까 모든 표정 다양하게 그렇게 있으니까 정말 괜찮습니다. 아니, 언제 이 사진을 다 찍었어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작품을 보니까 예슬이 그 슬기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이제 해석을 해보니까 아, 이게 떨기나무의 그 불꽃, 아, 하나님이 임재해야 슬기가 있다. 그렇게 해서 떨기나무를 현명으로 봤더니 저렇게 했고, 아, 불꽃을 다시 현명으로 봤더니 저런 거. 그래서 슬기가 이렇게 <clears throat> 자라고 자라서 이렇게 면류관으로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예. 해석이 괜찮았어요? 네. <laughs> 자, 우리 잠깐 묵도하고 예, 한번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아멘. 예슬 이 첫 돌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현창윤 집사님 가정에 귀한 생명 허락하셔서 이 생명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한 그 가정에 기쁨과 웃음이 넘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슬기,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또한 슬기로움이 우리 예슬이에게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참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보내셨사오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 쓰시는 귀한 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딸의 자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더 높아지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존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기는 귀한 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늘 건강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예슬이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또 귀한 사람들을 하나님 붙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데 하나님 부족함이나 또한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으로 충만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이 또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를 원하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예슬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지혜가 자라며 육신이 자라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슬기로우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그 큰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예슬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친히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채우시며 하나님 공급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의 모든 삶의 과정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가셔서 아버지 하나님 형통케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예슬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부모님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예슬이를 위하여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양육할 때 하나님 지혜를 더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그 가운데 하나님 넉넉함이 있게 하기를 또한 아버지 모든 문제와 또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 해결되어져야 할 부분들이 해결되어짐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일 년 그 지난 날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은혜가 더하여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 예슬이에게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기 앉은 모든 우리 애들에게 하나님 도전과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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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른 땅을 정말 그 한가운데를 이제 이 가로질러서 이제 건너는 겁니다. 예. 근데 여기 이제 그 미리암이 역할을 하거든요. 그 건너고 나서 이제는 소구를 들고 나와서 춤을 추면서 이 소리를 그 앞에서 리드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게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지없이 높으신 분 말과 기병을 바다에 던져 넣으셨다. 아기를 키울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키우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여러분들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들 자녀 키우고 싶, 싶습니까? 그렇죠? 이미 다 키우신 분들은 아직도 그래도 기도 계속 하는 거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자녀들이 계속 성장하고 손주들이 어떻게 자랐으면 좋겠느냐. 여러분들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이 세상에서 고분고분하게 그냥 그렇게 크길 원하세요. 정말 홍해를 가르는 그 역사의 현장, 그 가운데를 만들어내는 용기 있는 아이로 키우는 마음이 있으면 좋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저는 예슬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키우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구나 여기서 노래로 합창하잖아요. 맨 앞에. 그렇죠? 그렇게 하는데 리듬이 있는 거예요. 삶의 리듬이 있고, 그렇죠. 그걸 앞에서 한다는 것은 그 노래가 그 몸속에 있어서 이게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 그래서 홍해를 가르고 그리고 정말 출애굽하는 그 역사를 이뤄내는 그런 용기 있는 아이, 통이 살아있는 그런 아이로 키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예술이가 그렇게 클 걸 확신합니다. 예은이가 뒤에서 확실히 받쳐주잖아요. 아멘?
아멘.
그렇죠. 예, 예슬이가 가는데 누가 뒤에서 그 이 다른 애들이 오겠어요? 언니가, 예은이가 <laughs> 뒤에서 따라가면서 다 커버하는데, 아멘? 또 아빠가 가만히 있겠어요?
아멘.
예? 예. 또 아빠가 이제 태권도 자세로 딱 나가면 엄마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노래로. 예. 당신 잘한다 하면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가정이 똑같이 출애굽을 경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자녀 키우고, 또 저는 우리가 그런 마음을 자녀를 키울, 키우는 중에 우리가 사실 출애굽하는 겁니다.
아멘.
그렇죠? 이상합니다. 자녀들 그런 마음으로 키울 때 우리 속에서 우리도 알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살아 움직여서 실제로 같이 건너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요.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 밟고 건너는 것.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 물로 덮으셨을 때 다른